오버트레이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활성산소로 인한 노화가 걱정되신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대로 실천하면 격렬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막고 분명히 효과적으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헬마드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올바른 자세로 적절한 루틴으로 수행된다면 근육을 증가시키고 신체 조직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좋은 운동입니다. 또한 기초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성인병 발생 위험을 낮추어 노화에 따른 질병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면역력 증가, 기억력 증진, 혈액순환 촉진 등의 효과를 가져다줍니다. 심리적으로도 우울증 개선이나 조울증 등에 좋은데 호르몬 치료나 약물 치료와 달리 부작용도 없는 최고의 운동이라고 볼 수 있죠. 제가 헬스 유튜버라 막무가내로 장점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간혹 쇠질도 열심히 하고 몸을 기껏 키워놨더니 얼굴은 더 늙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젊고 건강하게 보이려고 몸도 만들고 바디 프로필도 찍었는데 오히려 노화를 앞당겼고 본인에게는 스트레스로 돌아온 것이죠. 그러나 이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운동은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올바르게 해야 몸도 키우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노화를 앞당기지 않으면서도 몸 좋은 헬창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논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과격한 헬스가 활성산소를 일으켜서 몸이 늙게 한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노화를 늦추기 위한 방법으로 오히려 헬스를 추천하기도 하죠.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하는 운동이 오히려 노화를 가져오거나 늦출 수도 있다는 주장, 도대체 어떤 게 맞는 걸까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선 이 활성산소라는 개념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산소라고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 요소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모든 산소가 인체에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신체의 대사 과정에서 혹은 외부 요인으로 체내에서 발생하는 과도한 활성산소가 해로운 산소라고 볼 수 있죠. 산소와 다르게 활성산소는 생체 조직을 공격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력이 강합니다. 활성산소는 과도한 운동, 오염물질, 자외선, 음주, 흡연, 스트레스 등 여러가지 요인으로 만들어지는데요. 각종 질병과 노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내에 산화하는 힘, 즉 산화 능력이 더 강하면 안 되고 반대로 이를 이겨내는 능력인 항산화 능력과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자, 활성산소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알아두고 본론으로 돌아가서 만 25세 남성이 60세가 되었을 때 체내의 근육 보유량은 약 절반 정도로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노화로 인한 근육량의 감소라기보다는 실제로 근육을 사용하는 빈도가 적어짐에 따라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근육량을 증가시키고 근육의 손실을 방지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므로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 꾸준히 해주면 아주 좋은 운동인 건 맞습니다. 보통 주 3회 웨이트 트레이닝이 권장되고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에서는 이런 주기적 웨이트 트레이닝이 노화를 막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는 연구 결과도 밝혔습니다. 체성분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수분이고 그 수분의 대부분은 근육이 머금고 있습니다. 인바디 검사의 원리는 미세 전류를 몸에 흘려 근육량과 골격근량, 체지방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지방은 미세 전류가 통과하지 못하고 근육은 수분을 머금고 있기에 그 미세 전류가 통과할 수 있는데, 이처럼 근육은 인체 내 수분을 보관하는 저장고 역할을 합니다. 체수분을 유지하고 몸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에 적절한 근육량은 필수인 것이 증명된 셈이죠. 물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에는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상의 고강도 트레이닝 시 더 많은 활성산소가 발생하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죠. 고강도라는 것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고 어느 정도 이상의 강도로 수행했을 때 활성산소가 더 많이 발생할지는 루틴의 차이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명확히 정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버트레이닝을 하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몸에 큰 무리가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 진행하는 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오버트레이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활성산소로 인한 노화가 걱정되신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대로 실천하면 격렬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막고 분명히 효과적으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발생한 활성산소를 소거하는 것, 두 번째는 활성산소의 발생 자체를 차단하는 것이죠. 이미 발생한 활성산소를 소거하는 방법은 웨이트 트레이닝 직후 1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주는 것인데요. 무산소 운동 후에 적절한 유산소 운동을 수행하게 되면 활성산소의 농도를 감소시키고 체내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 및 순환시켜줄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보디빌더들은 운동 전후 약간의 유산소 운동, 그리고 주 1, 2회는 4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해줍니다. 이는 유산소 운동이 고강도 웨이트 트레이닝에 따른 피로물질과 노폐물, 즉 젖산이나 활성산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활성산소의 발생 자체를 차단하고 항산화 능력을 강화하는 방법은 다양한 항산화 식품과 영양제를 섭취해주는 겁니다. 평소 과일, 채소, 곡류, 콩류 등과 같이 항산화 물질을 함유한 클린한 식품을 자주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빨강, 노랑, 주황, 초록, 보라, 검정 등의 컬러푸드에는 항산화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채소나 과일의 색, 맛, 향을 결정하는 피토케미컬이라는 물질이 항산화 능력과 면역력 강화, 항암, 항염 효과 등 건강에 이로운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활성산소가 발생한 직후 이를 효과적으로 줄이고 순환시켜 배출해주는 적절한 유산소 운동이 조금 더 효율적이고 강력한 항산화 기능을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서 활성산소에 대한 걱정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 핑계거리가 하나 사라졌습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활성산소를 줄이고 노화 걱정 없이 당장 헬스장에 가서 쇠질을 합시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